네, 이제 비례식을 정리하고 새롭게 비례배분에 대해 들어갈 텐데요. 네, 비례배분의 뜻을 먼저 생각을 해보고 네, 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전까지 비례라고 한다면 우린 기준이 있었고 그리고 비교가 있었죠. 예를 들어서 전체 학생이 300명이고 미터라고 써서 미터라고 했죠. 전체 300m에 줄이 있는데 그 중에서 빨간색 줄은 뭐 15m라고 합시다. 그럼 이거를 보통 15대 300, 뭐 비율로 나타내면 300분의 15. 그래서 약분까지 다 해볼까요? 5로 하면 얘는 3, 60, 3으로 한 다음에 1, 예, 하면 20분의 1. 뭐 백분율로 나타내면 얼마요? 네, 5%. 네, 이런 식으로 했었었는데요. 이제 비례배분은 이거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다릅니다. 달라요. 뭐가 다르냐? 일단 그럼 지우고. 자, 이전까지는 뭐 비교와 기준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전체가 있고 이 전체를 비로 나눕니다. 예를 들어 자, 10이라는 전체가 있어요. 이 10이라는 전체를 쪼개는 거야. 뭐 10을 쪼개보면 뭘로 쪼갤까? 저는 4대 6으로 해볼까요? 자, 10을 4랑 6이랑 이렇게 나눌 수 있죠. 비로 하면 4대 6. 네, 간단한 자연수 비로 나타내면 2대 3. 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10이란 걸 4개, 6개로, 4개, 6개로 나눠주는 걸 비례 배분이라고 합니다. 이때 비례 배분을 했을 때 그 비는 2대 3이 되는 거죠. 알 것도 모를 것도 같죠? 자, 그러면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지수와 효정이는 15개랑 조개 15개가 있어요. 이 15개를 일정한 비로 나눈다고 합니다. 그냥 막 나눈 게 아니라 일정한 비로 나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비로 나타낼 거냐? 일정한 비로 하는데 얘가 1대 2.
1대 2로 나누는 거야. 2대 2로. 자, 그러면 여기 여러분 알기 쉽게 표로 나와 있는데요. 자, 3일 때는 1개, 2개, 6일 때는 2개, 4개, 9개일 때는 3개, 6개. 그러면 12개일 때는 1, 2, 3, 4, 2, 4, 6, 8. 검은색으로 쓸까요? 검은색으로 쓰죠. 이때는 1, 2, 3, 4, 5, 2, 4, 6, 8, 10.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느낌이 오시나요? 자, 1, 이 밑에 흰색으로 바꿔야겠네. 1대 2일 때는 전체 개수가 3개죠. 마지막 거 해볼게요. 5대 10일 때는 전체 개수가 몇 개? 15개죠. 곱하기 5. 예, 일정한 비를 가지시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거랑 비슷하게 하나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조개 해봤으니까 가리비 봅시다. 가리비. 가리비가 어떻게 생겼더라. 이렇게. 가리비 다 칩시다. 뭐 그렇죠, 뭐 늘. 가리비가 몇 개가지? 15개가 있습니다. 15개를 2대 3의 비로 나타낸다고 합니다. 자, 이거를 뭐 암산으로 탁탁탁 나오면 좋겠지만 아니죠. 그러면 단순해 봅시다. 2대 3. 그럼 최소한 2개, 3개, 최소 전체가 5개라면 얘를 2와 3으로 분리할 수 있겠죠? 그럼 2대 3 맞죠? 자, 근데 우리는 5개가 아니라 몇 개? 15개지. 그러면 똑같이 15개 되려면 곱하기 3배죠? 얘도 똑같이 3배씩 해줍니다. 그러면 2, 3은 6대 9. 그러면 6개, 9개, 15개 맞죠? 네. 이렇듯 이게 비례 배분은 이 전체가 있으면 이 전체를 일정 이 전체가 있으면 전체를 일정한 비 2대 3으로 나눠주게 되는데, 이 비는 비 전항과 후항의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그 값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용해서 2대 이렇게 2개, 3개일 때를 5개로 본다면 이게 늘어나는 만큼 얘와 얘도 늘어날 거라 이거죠. 그래서 15개니까 3배다. 그럼 얘도 똑같이 3배, 3배 하면 6대 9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하나만 더 해봅시다. 조개 가리비 했으니 이번에는 고래 한번 봅시다. 고래가 대충 고래 그까이 거 눈알 하나 그려주고, 고래니까 물도 뿜어야겠죠? 예, 물도 뿜습니다. 정체성을 위해서 이름도 예, 진짜 고래. 자, 고래가 20마리가 있어요. 20마리. 이 20마리를 일정한 비로 나눌 텐데 이번에도 2대 3으로 해봅시다. 2대 3. 그럼 실제 몇 마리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비가 있다는 거는 몇 마리일지는 모르는데 2에서 몇 배, 3에서 몇 배 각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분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로. 자, 2대 3이면 전체를 봤을 때는 전체 비는 5죠, 5. 저 2대 3이라면 전체 5로 봤을 때 2개, 3개로 나눈다는 소리겠죠. 단순, 약분 다 해서. 실제로는 몇 대 몇은 20개겠지만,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얘는 5개 중에 2개. 그렇죠? 전체를 얼마 봤을 때? 전체가 22대. 22대 5개 중에 2개. 그리고 이 양반, 얘는 전체를 5개 중에 3개. 근데 20이 있으면 20을 5개 중에 2개로, 20이 있으면 5개 중에 3개로 약분하면 8, 12, 8대 12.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5가 어떻게 나왔냐고. 다시 5는 2대 3이야. 2대 3. 2대 3. 실제 전체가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전체를 5개로 봤을 때, 전체를, 그러니까 결국 뭐죠? 네. 전체를 5개로 봤을 때, 5개로 봤을 때 5개 중에 2개, 2. 얘는 5개 중에 3개, 5분의 3. 거기다가 전체 20마리를 곱해주면 원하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사실 1학기 때 했던 비율이 확실히 이해가 되셨어야 되는데, 비율이 사실 자신이 없다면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 전체가 15, 15를 2대 3으로 나눈다고 한다. 그러면 2대 3을 2대 3 더 2개 더하면 5죠. 5. 전체 5로 봤을 때 2대 3, 5로 봤을 때 2개, 3개. 그럼 15개 때는 얼마냐? 일정한 비로 가니까 5, 15개 되려면 곱하기 3. 그러니까 여기다 2에도 곱하기 3, 3에도 곱하기 3 해서 6대 9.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방금처럼 20마리가 있다. 얘를 2대 3으로 나눈다. 그러면 얘를 5개로 봤을 때 2개, 3개죠. 그러면 5분의 2 곱하기 전체값 20. 5로 봤을 때 5분의 3개, 5분의 3 곱하기 전체값 20. 이렇게 해도 나옵니다. 비율에다가 전체값 곱했을 때 비율값이 나온다는 6학년 1학기 내용입니다. 기억나시지 안 나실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 이해가는 잘 보시고요. 다시 한번 보시고, 오늘 사전과제 좀 쉽게 해야겠네요. 여러분 헤맬 것 같아서. 고래 20마리를 2대 3으로 비례 배분을 한다고 했을 때 이때 구하는 식은 5분의 2 곱하기 20대 5분의 3 곱하기 20입니다. 그렇다면 고래, 왜 고래 꽂혔는지 모르겠지만 고래 20마리를 3대 7로 비례 배분한다고 할 때 이때의 네모에 들어갈 수를 한번 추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는 이거 정말 모르겠다, 이거 정말 모르겠다고 할 때 이걸 풀어보세요. 자, 이렇게 따로요. 자, 1번, 2번. 자, 둘 중에 원하시는 걸 푸시되 웬만하면 1번을 먼저 해보시고 1번은 정말 모르겠다 하면 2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끝.